가볼까?
응.
여기가?
아, 어, 그렇지.
밑반찬 더 먹을 것 같은데? 느낌이? 맛있어서?
더 달라고 하자.
아마 저기 저기 뒤에 있어. 요거는 못 먹으니까
응,
먹어볼까?
응, 어,
앞접시 달라 할까? 얘는 셀프 코너 있잖아. 대놓고 드시겠다는. 선지 그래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.
해봐.
어.
그래서 괜찮으면 나도 먹어볼게.
음.
맛이 안 나.
조금만 먹어봐. 별로야? 냄새는 안 나는데?
근데 식감 이상해.
약간 부드러우면서 뻑뻑하고 막 먹지 마. 아, 진짜 맛있게 먹었다. 이제 테루아로
출동.
We are heading to Terroir Wine Market. Let's go.
It's time to <laughs> It's time to get moving.
It's time to get moving. It's time to get grab the wine. 바구니 하나면 되겠지? 음.
그럼.
구경을 하고 나오는 걸로. 와인 정말 많은데? 안 보이지 않아?
응. 후레쉬를 좀 켜볼까?
라 자고 있었나? 일곱 병 와인은 이렇게 나와.
아, 중간에.
그치? 어, 이렇게 안 움직이게. 또 엘카스티아. 와인을 만들 때 잘 만든 빵처럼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이름이 도우래.
아.
그래서 오늘 마셔볼 건 요거 피노누아 오레곤. <laughs> 합시다. 오늘의 안주는 대파 크림치즈인데 준비한 킥이 있지.
아, 그럼 오리지널 조금만 남- <laughs> 남겨주면 안 돼?
아, 오리지널 조금? 알았어. 취향을 존중할게. 나초를 뿌려서 먹을 건데 좀 덜까?
응.
원래 피자나 이런 데도 뿌려 먹잖아. 햄버거 이런 데도.
근데 맛있다고 내가 그거를 더 많이 먹는 거 같아? 그럴 수도 있어.
그럴 것 같아. 그럴 것 같아. 오, 나름 비주얼이 나쁘지 않아.
오, 잘했다.
소리 좋지. 음,
아, 난 어제 먹은 것보다는 괜찮다.
맛있나?
응.
난 여기서 오렌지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십삼 점 오 도인데 알코올량도 세지도 않고 맛도 되게 화사한 과일? 좀 풍부한 과일 이런 거. 대파 크림치즈랑도 잘 어울릴 것 같다.
잘 어울릴 것 같아.
어.
아, 근데 확실히 어제 먹었던 것보다는 진짜 내가 먹기가 편, 편한 느낌이다.
음. 되게 풍부한 맛?
응. 좀 풍부한 맛? 향, 향이랑 비슷한 맛.
음. 제가 라즈베리 약간 이런 붉은 베리 계열류가 많이 떠오르고 풍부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되게 좋은 것 같다.
너무 예쁘다.
나솔을 보는데 우리도 같이.
어, 예쁘다.
<laughs>
이거 좀 재밌다.
할 건지 안 할 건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역시 야식은 치킨. 자, 오늘의 두 번째 와인 폴포의 알바리노. 음, 사실 폴포 소비뇽 블랑인 줄 알고 산 알바리노인데 이거 맛은 어떨지 궁금하니까 화이트로.
되게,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쟁여두려고 산 건데 그게 아니었잖아.
음.
똑같은 건 줄 알고 샀는데.
요거 때로에서 샀나?
응.
그치?
음.
어우, 완전 맛있는데
맛있는데 얘도 산미가 엄청 세진 않다.
어, 세지 않고 되게 점잖아. 폴포 소비뇽 블랑인 줄 알고 샀지만 폴포 알바리노도 되게 맛이 괜찮네. 되게 어, 시리가 켜졌어.
지금 칠링 정도 온도가 지금 딱 온도가 적당한 것 같아. 맛이 다 잘 느껴지고 되게 산미가 톡톡 튀지 않으면서 과실향이 그 포도 알맹이 먹는 느낌이 되게 많이 나고 그 청사과, 막 배, 요런 먹으면은 갈증을 살짝 해소시켜주는 과실류의 아로마나 약간 질감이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.
좋은데? 음.
내 느낌에는. 향이 되게
향이 엄청 막 확 이렇게 오진 않아.
어, 확 은은하게 오는데 아, 이 향이 과일 이름 생각 안 했는데 되게 좋네 지금. 어, 난 이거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.
엄청 산미가 높은 그런 와인보다는 또
음, 처음 먹어보는데 폴포 와인이 진짜 맛있다. 저번에도 소비뇽 블랑 맛있게 먹었는데 소비뇽 블랑은 조금 쿰쿰한 매력이 좀 있었고 근데 얘는 조금 과실에 좀 더 집중된 뭔가.
오늘 마시는 와인들이 다 대체적으로 좀 가볍게 마시기 좋은 와인인 것 같아.
음, 맞아.
뭐가 특색이 있고 그런 것보다는.
음. 이거 문어가 진짜 일을 잘하네.
<laughs> 문어 열릴?
음, 그 향이 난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. 약간 캔디 향도 나. 꿀향.
폴포랑 타코야끼랑 한번 먹어봤었어야 했었는데.
아, 폴포 야끼?
모니까? 그건 뭐야?
이거 커피 flavor wheel이라고 그 맛
음.
깨지는데. 근데 조금 있으면 고양이 똥 냄새가 날 것 같아.
<laughs>
지금 모래로 덮고 있긴 한데. 어, 바나나, 망고 약간 난 이런 노란색 과일류가 많이 떠올라. 바나나, 망고, 파인애플 이런 쪽. 맛있다.
맛있어.
음.
좋네.
고양이 똥냄새 때문에 이제 테, tasting 불가.
아,
단단을 해야 좀 맛있을 것 같아.
단단?
단단하게.
오, 괜찮을 것 같아.
달달한 와인이니까 달달한 맛.
맛.
조리퐁 냄새가 <laughs>
어, 진짜 엄청
맞지?
어, 고소, 고소한 냄새.
조리퐁 나
어, 조리퐁 비유 좋았어. 아, 잘 어울려.
잘 어울린다. 음. Good.